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각생을 못 깨는 타워가 홍보 좀 해주세요. 히히. 나는 에 있어서 홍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거는 뭐야 이건 또 브레이크로 가려놔야겠다. 이거 저작권 먹을 것 같고 요 어떠니 선생님인가 하면은 있습니다. 일단 이 타워가 바퀴벌레가 있네요. 바선생인가 그런걸. 와, 역시 바선생이네. 여기서 타워를 나도 이렇게 만들고 싶다. 너무 고퀄인데 빨리 등교해. 어제 킹피하느라 히읗히읗. 여기는 그냥 여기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아야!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시나요? 제가 그냥 만약에 구독자가 100명이 넘으면 새로운 게임이랑 아슬아슬 댄스를 쳐보려 합니다. 여기서 또 꿀팁은 이렇게 간 다음에 아야! 이렇게 가면 되고, 여기서 그리고 치체피! 라고 하는데 아! 어? 살았는데? 여러분 그 다음에 그것도 아세요? 구독자 1000명이 되면은 편집을 제가 요즘 쇼츠를 못 올리고 있잖아요. 아, 쇼츠를 못 올리고 있어서 정말, 제가 벌어줘도 다시 가보도록 하죠. 아, 다시 녹화로 돌아왔는데 망했네. 아, 다시 녹화로 돌아왔습니다. 안녕 하고 자고 그냥 녹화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이게 찾아냈더라고. 제가 꿀팁을 알았는데 여기가 아니고 여기에 투명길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게 어떻게 가는 거야? 아, 잠만, 여기로 가는 거였어? 아, 그렇군. 역시 나는 실패작이래. 근데 이거는 여기만 one kill이에요. 아, 제발! 아! 네, 제가 지각이라고! 서울대 울대야. 너 지각이야. 서울대? 아, 이거 또 닿으면 안 될 것 같은. 어? 팝잇이 생겼는데? 갈게요. 여러분, 제 영상이 제발 구독 좀 눌러주세요. 요즘 구독자가 안 늘어요. 네. 구독자가 안 늘어가지고 제발요, 구독 눌러주세요. 제발, 제발요, 구독 누르지 않으면은 당신은 이 타워를 접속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개발자님, 설마 저한테 뭐 제가 홍보해줬으니까 뭐 요 게임에서 막 admin 같은 거 아님 뭐 서버 테러는 안 하겠습니다. 제가 요 타워에 진짜 원본 이 타워에만 집중을 하고 싶기도 한데, 어? 그래서 개발자님 admin 제가 제 그 뭐야 그러니까 바선생을 밟고 지나가세요. 그러면은 그냥 여기 헤드 admin 딱 있잖아요. 여기서 제가 admin이 된다면은 이 타워에 대해서 이 타워에 대한 컨텐츠를 많이 올리겠습니다. 한 구독자 60명 되면은 구독자가 한 명씩 늘 때마다 뭐하냐, 구독자 한 명씩 늘 때마다 점프 한번 하겠습니다. 됐죠? 구독자 한 명 오를 때마다 이 타워에서 점프 한 번만 하겠습니다. 이 타워에 점프 딱 3번 하겠습니다. 이 타워에 만약에 하나가 올라가면은 점프를 몇 개 하냐면 한 번, 두 번, 두 번 하겠습니다. 구독자 10명이 되면 저는 20번 해야 되고, 근데 저를 만만하게 보지 마세요. 옆에 있는 건 제작자래요. 스크린샷을 찍어보겠습니다. 꼭? 와, 자, 나이스. 스크린샷을 찍었습니다. 예, 여러분.
개발자님이 보상 여 게임에 어드민하던가 그런 걸 주면 좋겠네요. 개발자가 제 영상을 본다면 댓글도 달아주길 부탁해요. 그러면은 저 진짜 행복할 것 같고, 다음 여기에 대한 탐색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런 과자 같은 거, 이거 저작권 안 먹죠? 만약에 먹으면은 제가 그냥 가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여기에 귀여워. 수로? 돈다발이 있네. 그 다음에 요거는, 응? 얘는 이미 잠깐만. 얘는 이미 와 있는데요. 네, 여기는 컴퓨터를 하고 있나봐. 여기는 미술도구들이 있고, 뭐 딸기 같은 게 있고, 뭐 이런 뭐가 있는데, 울대 자리. 어? 울대 아까 어디서 만났던 것 같은, 아마 서울대를 갈 운명인가? 여긴 그냥 똥이 있네요. 이컨 자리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